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닭 2,3입니다. 오늘은 수입차 폭스바겐 뉴투구안 2.0 TDI 컴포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폭스바겐 뉴투구안 2.0 TDI 컴포트입니다. 2015년식 2015년 6월 경유 오토 검정에 58,548km입니다. 가격은 1,160만 원입니다. 가격 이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 짧고요. 가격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성능 기록부는 추후 설명 올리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뒷면, 후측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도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깨끗하고요. 자 엔진룸. 자운전석 좋으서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 58,552km입니다. 스타트 버튼 오토 차량이고요. 조석 방향, 운전석 방향, 전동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연식앱에서 키로수가 짧아서요. 키로수가 짧으면 비례적으로 내장재도 깨끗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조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오토차량, 전동접이식, 블랙박 2 채널, 트렁크 방향입니다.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폭스바겐 뉴 티구안 2.0 TDI 컴포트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 싸게 사기 이사는 100%신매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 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게사기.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키로수 58,548km고요. 연식이 비해서 키로수 상당히 짧은 편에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아, 어, 앞쪽에 사고가 전혀 없는데요. 운전석 뒤쪽에 네, 디 휀다 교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운전석 뒤쪽에 w 표시 판금도 색은 큰 의미는 없으리라고 생각하고요 뒤쪽에 네 교환 디 휀다 쪽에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뒤쪽에 사고 있지만요 앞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앞쪽 사고보다는 덜 영향을 받습니다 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폭스바겐 니티구안 2.0 TDI 컴포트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폭스바겐 뉴티구안 8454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가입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 옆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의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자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롤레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폭스바겐 뉴티구안 말씀드리면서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